동방박사의 오디오북. 인생 예화, 참 소중한 이야기 덕. 첫 번째 이야기, 모래와 돌. 아랍인 친구 둘이 사막 너머의 먼 도시로 여행을 떠나기로 했다. 사막은 언제나 무더운 열기와 위험 요소가 있으므로 동반자들이 서로를 의지하지 않으면 안 되는 곳이다. 그런데 두 사람 사이에 다툼이 생겼다. 나이 많은 친구가 화가 잔뜩 나서 젊은 친구에게 험한 소리를 퍼붓고 따귀까지 때렸다. 그러자 뺨을 맞은 친구는 아무 말도 않고 몸을 돌려 모래 위에 무엇인가를 썼다. 오늘 가장 친한 친구가 내 뺨을 때렸다. 다툼 후에도 그들의 여행은 계속되었다. 드디어 오아시스에 도착했다. 지치고 땀 범벅인 그들이 시원한 물에 몸을 씻고 있는데 갑자기 뺨을 맞았던 친구가 균형을 잃고 오아시스 한가운데 빠져버렸다. 그가 당황해 허우적거리자 뺨을 때렸던 친구는 일초의 망설임도 없이 친구를 구하러 깊은 물속으로 뛰어들었다. 다행히 둘 다 무사히 물 밖으로 나올 수 있었다. 목숨을 잃을 뻔했다가 간신히 살아난 젊은 친구는 문득 칼을 꺼내 돌에 무엇인가를 새기기 시작했다. 오늘 가장 친한 친구가 내 생명을 구해주었다. 그 특이한 행동을 유심히 지켜보던 나이 많은 친구가 물었다. 아까 내가 너를 때렸을 때는 모래 위에 글을 쓰더니 지금은 왜 돌에 쓰는 거야? 젊은 친구가 빙긋이 웃더니 대답했다. 네가 내게 상처를 주었을 때는 모래에 글을 써서 망각의 바람과 용서의 비가 그 상처를 치유하게 했지만 이제 네가 나를 도와주었으니 절대 잊어버리지 않도록 돌에 새겨놓았지.
생각 넓히기. 살다 보면 아무리 친한 사이라도 서로 이해하지 못하고 갈등을 빚거나 이별을 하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그런 일은 우리 주변에서 언제든 일어날 수 있으므로 너무 심각하게 받아들일 필요가 없습니다. 오히려 그런 상황에서 어떻게 문제를 풀어나가느냐가 더 중요합니다. 결과적으로 그러한 일들을 통해 우리는 성장하고 보다 두터운 우정을 쌓아가기 때문입니다. 안 좋은 일을 모래 위에 적는 것은 용서하겠다는 열린 마음의 표현입니다. 삶의 어려움을 극복해내겠다는 의지를 드러내는 것이기도 합니다. 갈등이 생길 때는 우선 상황을 파악하고 지혜롭게 헤쳐나가야 합니다. 물론 힘들고 어려운 상황에서 마음의 평화를 잃지 않고 상대방을 용서하기란 결코 쉬운 일이 아닙니다. 하지만 고통의 순간을 기쁨의 순간으로 변화시키는 능력을 길러야 합니다. 영원히 잊지 못할 순간들을 만들 수 있을 테니까요. 상처받았을 때, 기쁨을 느꼈을 때 어떻게 반응합니까? 상황을 받아들이고 마음을 가라앉히거나 화해하기가 편한지요? 감사와 용서라는 덕스러운 말과 얼마나 친한가요? 매일의 삶 속에서 난관에 부딪히거나 감사할 일이 생겼을 때 행복을 누리기 위해 모래나 돌에 글을 쓰는 훈련을 시작해보면 어떨까요?